우리가 흔히 브이아이엔지 얘를 그냥 동명사라고 치자. 뭐라고 할 거라고 하가? 동명사. to부정사를 대체 그냥 명사적 용법이라고 하자. 물론 다 돼. 중요한 건 동명사 혹은 계속하 그냥 현재 분사나 됐지? 분사나 혹은 분사 구문. 마찬가지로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든 에이피 형용사적 용법이든 엘이피 부사적 용법이든 중요한 건 이거야. 뭔데요, 쌤? 아이엔지는 그치? 진행이 있는 거야. 내 말은 V하고 있다는 것이야. 있다는 V하고 있는이 약간의 뉘앙스 아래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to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인 거야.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네! 쉽게 말해서 얘야 이렇게 생각하면 돼. He is, is eating, he is eating lunch라고 하면 그가 한참 점심을 먹고 있어 라고 하면 잘 들어 이제 아가 지금 점심을 한참 먹고 있대. 그럼 먹기 시작한 건 지금이야 이전이야? Thank you. 이전부터 여기서 진짜 중요한 말은 이거야. 뭐요 해봐. 곧 뭐 할 거야? 끝날 거가 진행인 거야. 그래? 이전부터 미래까지를 진행은 다 갖고 있는 거야. 그래서요 해봐. Remember가 있어. Remember. 기억하다지? 아이엔지가 나오면 발음에 했던 것을. 그렇지요. forget이 나와도 했던 것을 잊고 기억하는 게 되는 거야. 즉 했던 것이라는 건 여기 있는 의미가 강조가 되는 거야. 아가. 뭔 말인지 알겠지? 반면에 to부정사라는 느낌은 아가 됐지? to부정사는 미래적인 느낌을 주거든. 왜요 해봐. Be going to 알지? Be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지, 그치? 얘 한 단어를 뭐라고 해 우리가? Will V 쓰지, 그치? 뜻이 생각하자. 아가 원해. 그러면 하고 있는 아이엔지를 원해? 할 것을 원해? 할 것을 원하겠지. 너네 말 좀 이해가 안 가? 그러니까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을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to부정사가 미래지향적인 걸 알면 생각해봐. decide야. 야, 결정해. 하고 있는 걸 결정해? 할 걸 결정해? 할 거. 하고 있는데 뭐하러 결정해? 맞지? 계획해. 하고 있는 걸 계획해? 할 것을 계획해? 희망해. 하고 있는 걸 희망해? 할 것을 희망해? 그런 느낌인 거야. 아, 자춘아, 대충 뭔 말인지 알 듯 말 듯한데? 반면에 아까 즐겨, 즐겨. 할 것을 즐겨, 하고 있는 걸 즐겨? 끝냈어! 끝냈어, 지금. 그치? 할 걸 끝내, 하고 있는 걸 끝내? 그래. 그 다음, 이제부터 중요하다. 왜요 해봐. 널 헷갈리게 할 거니까. <laughs> 그러면 consider 해봐. consider. 하고 있다고 고려하는 거야. 내 말이 가냐? 어? Imagine 해봐. Imagine. Imagine은 하고 있다고 상상하는 거야. 내 말이 갔어? 오케이? 그 다음 avoid 해봐. Avoid.
재현아, 버스가 저기 멀리서 오고 있어. 그치? 어? 버스가 오네? 피해야지 하면 돼, 안 돼? 버스가 쌍용 예가에서 지금 오고 있어. 그치? 어? 버스가 온다! 피해야지! 내가 여기서 피하면 돼, 안 돼? 말도 안 되지, 그치? 내 말이 갔어? 내 말은 피하다 뒤에는 바로 앞에 있는 것을 이런 느낌을 주는 거야. 반면에 refuse 해보자. refuse. 거절하는 거야. 그럼 하고 있는 걸 거절해? 할 걸 거절해? 할 것을 거절하겠지, 그치? 잘 따라와? deny 해봐. deny. 얘는 부정한 거야. 부정하는 거야, 그치? 이해 갔어, 안 갔어? 부인한 거야, 그치? 그러면 할 걸 부인한 거야? 했던 걸 부인하는 거야? 했던 걸 부인하는 거지. 제가 안 했습니다. 라고, 됐지? 네, 내 말 좀 이해 갔어, 안 갔어? 이해 갔어? to부정사와 ing를 잡을 때 ing와 to부정사가 가진 뉘앙스를 보면 조금 더 공부하기가 쉬워질 거야. 알겠지? 이해 갔어요? 꼭 필기하세요. 이따 동영상 보면서 알겠지? And they. 여기서 they는 문맥상 당연히 그들이 아니야. True jeans야. 그렇지? 야, 그 true jean은 그렇지? Too, 여기서 too는요, 그렇지? 의미상 so 혹은 that 부사입니다. 너무 비싸지 않니? 이거지, 그치? 이가 안 가? 그러니까 레나가 아주 그냥 재밌는 얘기했죠? 나는 봐. 그치? 봐. True를, 그치? True를 everywhere, 그치? 모든 곳에서, 어디서든, 모든 곳에서, 모든 곳에서 다 봐, true를. 이 말은 뭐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지, 그치? 오케이? 많이 널리 퍼져 있어, true jean. 그러니까 why do you want? 이때 주어는 you. 그럼 do는 뭐의 역할이야? 일반 동사의 do가 아니라 뒤에 있는, 오케이? want의 조동사 역할인 거지. 쌤말이 같이. 너는 항상 주어부터 해. 왜? 원하니. 됐습니까? To 앞에서 끊을게. Be like 할 때요, 친구. Be like의 명사 의미는요, 대체 명사와 같다라는 뜻입니다. Be like 명사 알겠습니까? 다시 동의어는요, 발음 붙여봐. Take after 해봐. Take after. 혹은 look like 해봐. Look like. 혹은 resemble까지 연결되면 닮다야, 그치? 그럼 to be like other people 하면요, 그치? 너는 왜 원해? Other people이야? 다른 사람들과 같다야, 같아지는 것을이야? 그래. 혹은 같은 것을 왜 원해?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To be like other people 이해하시겠습니까? 이때 Like는요, 전치사의 역할을 하면서 be like가 된 거야. 선생님, 나 be like 해석 잘 못하겠어. 맞나? 네. 우선 이거부터 해석해봐. He is like. 그치? 그는 뭐랑 같을까? He is like 자촌이와 같아. 이렇게 했어. 그치? 여기까지 갔어요? 그 다음 이 is like에 뭘 붙일 거야? He를 날리고 to를 붙일 거야. 그럼 to be like 자촌이지. 그치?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럼 자촌이와 같다 해서 빠지는 해석은 바로 해. 다 해봐. 다. 그리고 얘가 누구 자리에 와 있어? 명사적 용법에 있지? 그럼 다를 빼고 뭘 붙여야 돼? 것. 그럼 자촌이와 같은 것 이거잖아. 너네 말 이해 갔어 안 갔어? 이해 갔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선생님, 한 번만 더 해보면 안 돼? 좋아. 요번에는 우리 being like 한번 해볼까? 지원아, being like? Being like 곰돌이. 곰돌이와 같은 거지, 그치? 얘를 동명사로 한번 잡아볼까? 어떻게 해요? 그는 enjoy, enjoy 뭐 한대요? enjoy 즐깁니다. Being like 곰돌이지, 그치? 그러면 일단은 he's like 곰돌이 하면 곰돌이와 뭐야? 같다지, 그치? 근데 이 being 자리가 누구 자리야? 동명사 자리지? 뭘 빼면 돼? 똑같이? 그렇지! 뭘 붙이면 돼? 그래! 곰돌이와 같은 것을 즐겨요. 이해 갔어, 안 갔어? 이해 갔어? 콜. 됐지? 잘 연습해. Don't you want to be unique? 됐지? Don't you, don't you, 됐지? Don't you. 너, 원, 너는, 너는 원하지 않니? 똑같아, 아가. Be unique 해석을 못하겠으면 일단은 he is unique부터 해석하는 거야. 여기까지 갔어, 안 갔어? 그는 뭐 어떻다? 독특하다. 이해갔어요? 그러면 이제 to를 붙일 거야. To be unique가 나오면, 그치? 그리고 얘가 명사적 용법이라고 하면 뭐가 빠지라고? 그래! 뭘 붙이라고? 것! 그럼 독특하야 독특한 것이야? 그럼 그는을 날려버리면, 그치? 뭐만 나오면 되는 거야? 독특한 것을 원하지 않아? 이렇게 된 거지, 그치? 이해 갔어, 안 갔어? Be yourself. 너 자신이 되어라. Be yourself. 너 자신이 되어라. 명령. 여기까지 갔어? Shop은 여기서 아가, 그치? Shop around, 그치? Shop around. 쇼핑해. 쇼핑해라. And 그리고 find 찾아라. 더 멋진, 멋진 청바지들을. 이해갔어? You, you can find. 너는, 너는 찾을 수 있을 거야. 찾을 수 있어. 이때 find는 역시 삼형식입니다. Some, 몇몇의, 몇몇의. 이때 some 대신 우리 똑같이 a few 혹은 several 들어갈 수 있습니다. 몇몇의 청바지들을 브랜드겠죠. Like the True Jeans 하면 True Jeans과 같은. 이해갔어, 안 갔어? 이해갔어? 여기까지 일단 잡으시면 되고요. 잠깐 또 멈춰.